직무집행 정지가 필요하다는 한동훈 대표의 발언 이후 윤석열 대통령이 한 대표에게 만나자고 했습니다. 한남동 관저로 찾아간 한 대표는 윤 대통령과 독대했는데요. 이 자리에서 계엄 사태에 대한 입장 발표를 요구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윤 대통령 별다른 답을 내놓지 않은 걸로 전해졌습니다. 두 사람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조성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두 사람의 만남은 윤 대통령이 먼저 요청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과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배석했다는 얘기가 나왔지만 정 실장은 배석자 없는 독대였다고 했습니다. 한 시간가량 회동이 진행됐지만 별다른 성과는 없었습니다. 한 대표는 의원총회에 참석해 대통령으로부터 직무정지 판단을 뒤집을 만한 말은 듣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.
대통령이 한동훈 대표한테 특별한 조치 안 할 것 이렇게 말한 게 맞을까요?
그런 얘기는 좀, 좀 들었는데요.
한 대표는 이천십육 년 박근혜 탄핵 당시 때보다 상황이 엄중하다고 지적했지만 윤 대통령은 현재로선 더 이상 특별한 조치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걸로 알려졌습니다. 계엄에 대한 입장 발표 요구에도 아직은 밝힐 때가 아니라며 선을 그었고 한 대표 등에 대한 체포 지시도 직접 하지 않았다고 부인한 걸로 전해집니다. 한 대표가 탄핵 외에 윤 대통령의 직무를 정지할 수 있는 다른 방안을 제시했을 거란 관측도 나옵니다. 한 대표와 윤 대통령이 서로 간 인식차만 확인하면서 여권의 정치적 봉합이 어려워지는 분위기입니다. 티비조선 조성호입니다.